매일 먹는 발암물질, 당신의 식습관은 안전한가요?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음식에 숨어있는 발암물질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? 함께 숨겨진 위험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햄, 소시지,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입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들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바삭하게 구워 먹으면 더욱 위험해집니다. 다음은 아스파탐과 같은 인공 감미료입니다. 한때 큰 논란이 되었던 아스파탐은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발암 가능 물질로 지정했습니다. 가공육만큼 위험하지는 않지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마시는 공기는 어떨까요? 미세먼지와 같은 대기오염은 이미 일 급 발암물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담배를 피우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고 볼 수 있죠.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마스크 착용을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. 실내 공기도 라돈이나 요리 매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해로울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그리고 흡연에 대해 말하자면 담배와 술은 가공육과 마찬가지로 위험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. 여기에 구운 고기와 간접 흡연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암 위험의 칵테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마지막으로 대장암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이십 년 전만 해도 드물었던 질병인데요. 이제는 주요 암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원인이 뭘까요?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구운 고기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는 금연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암으로 인한 사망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우리의 습관을 되돌아볼 시간입니다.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 건강하세요.